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2025년 7월 28일 새벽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 211장 하겠습니다. 찬송 211장. 값비싼 향유를 주께 드리 막달라 마리아 본받아서 향기로운 산제물 주 드리리 사랑의 주 내 주님께 연약한 자에게 힘을 주고 어두운 세상에 빛을 비춰 성실과 인내로 내 형제 이끌리 사랑의 주 내 주님께 두려운 마음에 소망 주고 슬픔에 쌓인 자 위로하며 길 잃은 자들을 친절히 이끌리 사랑의 주 내 주님께 인생의 황혼이 깃들어서 이 땅의 수고가 끝날 때에 님을 섬기다 평안히 사랑의 주 내 주님께. 기도하겠습니다. 연약한 자에게 힘을 주고 어두운 세상에 빛을 비추어 성실과 인내로 내 형제 이끌리 사랑의 내 주님께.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세상에 연약한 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연약한 자들도 저희들이 같이 손잡고 또 붙들고 가면서 그들에게 새 힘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또 새 아침을 맞게 하시고 주님께 찬양드리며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저희들이 드리는 이 예배를 기꺼이 받아주시고 오늘 또 하나님의 귀한 말씀으로 은혜 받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오늘 또 예배드리는 우리 성도님, 말씀을 듣는 모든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맡겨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예레미야 애가 3장 31절에서 41절, 58절에서 59절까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는 주께서 영원하도록 버리지 아니하실 것임이며 그가 비록 근심하게 하시나 그의 풍부한 인자하심에 따라 긍휼히 여기실 것임이라. 주께서 인생으로 고생하게 하시며 근심하게 하심은 본심이 아니시로다. 세상에 있는 모든 갇힌 자들을 발로 밟는 것과 지존자의 얼굴 앞에서 사람의 재판을 굽게 하는 것과
36절이 왜 안 나와?
예레미야 36절.
오늘 안 했나 본데? 그냥 성경 보고 읽어요.
예레미야가 3장 36절부터는 제가 직접 읽어드리겠습니다. 사람의 송사를 억울하게 하는 것은 다 주께서 기쁘게 보이는 것이 아니로다. 주의 명령이 아니면 누가 이것을 능히 말하며 이루게 할 수 있으랴. 화와 복의 지존자의 입으로부터 나오지 아니하느냐. 살아있는 사람은 자기 죄들 때문에 벌을 받나니 어찌 원망하랴. 우리가 스스로 우리의 행위들을 조사하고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우리의 마음과 손을 아울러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 들자. 다음 58절 59절입니다. 여호와여, 내가 심히 깊은 구덩이에서 주의 이름을 불렀나이다. 주께서 이미 나의 음성을 들으셨사오니 이제 나의 탄식과 부르짖음에 귀를 기울이 가리지 마옵소서. 아멘. 오늘은 보고 섬기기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To see and to serve. 보고 섬기기. 보고 나서 그 현상을 보고 너희들이 가서 섬겨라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To see and to serve.
영국의 알렉산더 맥클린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알렉산더 맥클린. 이 사람은 그 미국 CBS 방송에서 그 60분 CBS 60, 그 미국 CBS 방송 60분이라는 프로그램에 나와서 그가 그 지나왔던 얘기를 합니다. 이 사람은 사우스 런던 출신인데 18살 때 우간다로 가요. 우간다에 가서 봉사활동을 하러 갑니다. 근데 그 봉사활동이 뭐냐면 교도소 호스피스 일을 도와주는 거예요. 교도소 호스피스 일을. 근데 거기서 참 보고 도저히 볼 수 없는, 보고 그냥 지나칠 수 없는 일이 생겼습니다. 도저히 보고는 이걸 안 본 것으로 넘기기에는 그런 일을 그는 겪었습니다. 그가 그 호스피스 일을 돌보는데 한 번은 그 화장실에 그 어떤 할아버지 한 분이 화장실 앞에 그 변기 앞에 쓰러져 있었어요. 예, 쓰러져 있었어요. 근데 알렉산더 맥클린이라는 이 사람이 그 사람을 빨리 이렇게 응급조치를 하고 그렇게 해서 그 병원에 입원을 했는데 그 사람은 결국 5일 만에 죽었습니다. 5일 만에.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마음이 너무너무 아팠어요. 그리고 그는 어떻게 보면은 그가 살아가면서 안 볼 일을 본 거죠. 그러니까 보고 지나칠 수 없는 일을 그는 보게 된 것입니다. 그 쓰러져 죽었고 물론 불쌍한 사람이었겠죠. 근데 그 사람이 그 사람을 보면서 아, 내가 이런 걸 보면서 어떻게 내가 참 그냥 지나칠 수 있느냐. 그래서 그는 나중에 법과대학을 졸업했어요. 법과대학을 졸업하고 아프리카로 갑니다. 아프리카에 가서 그 사람은 무슨 그 정의의 수호자라는 그런 단체를 만듭니다. 정의의 수호자, 어떤 봉사단체죠. 그는 그래서 그 정의의 그 수호자라는 그 단체에서 그는 오랫동안 일을 하고 그 겪었던 또 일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알렉산더 맥클린이라는 사람은 자기가 보고 지나칠 수 없는 일, 보고 그냥 갈 수 없는 일을 그는 봤던 것입니다. 네.
우리는 세상에 우리도 살면서 참 안 볼 일들을 볼 수 있잖아요. 참 어떻게 보면은 참 참혹한 일 또는 비참한 일 또는 정말 참 어려운 일을 겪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 우리도 볼 수 있어요. 또 우리는 눈에 보이지 않지만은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다는 것이죠. 예, 우리 눈에 스치지 않고 그냥 지나가는 것, 세상에 정말 어려운 사람들도 많이 있다는 것이죠. 근데 안 봤으면 모르지만 보고 나서 어떻게 그냥 지나칠 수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그 말씀 예레미야 애가, 그 예레미야 애가는 예레미야가 그 이스라엘은 망했고 또 예루살렘에서 파괴된 그 예루살렘에서 참 안 볼 걸 많이 봤어요. 예. 그 예루살렘이 너무나 비참한 그런 모습들을 봤던 것입니다. 보고 나서 내가 이것을 안 봤다면 모르지만은 이걸 보고 나서 내가 어떻게 그냥 있을 수 있느냐. 그리고 그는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고 도와달라고 기도하고, 비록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순종으로 인해서 고난을 받는다 할지라도 내가 어떻게 그냥 지나칠 수 있느냐. 이걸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면서 또 하나님께서 거기에 대한 응답하시는 걸 듣습니다. 지금 너희들이 고난을 받고 있지만 나는 그대로 두지 않을 것이다. 언젠가는 내가 회복시켜 줄 것이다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우리가 아까 읽었던 그 말씀을 보면은 예레미야가 본 것들이 뭐냐? 뭘까요? 예레미야는 그 예루살렘 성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면서 세상에 있는 모든 갇힌 자들을 발로 밟는 것. 그러니까 갇힌 자들 발로 밟는 건 뭘 말할까요? 이건 참 세상에 이렇게 남에게 짓밟히면서 고통을 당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또 하나는 뭐죠? 앞에 보세요. 지존자의 얼굴 앞에서 사람의 재판을 굳게 하는 것, 굽게 하는 것. 재판을 올바로 하지 않고 또 재판을 아주 아주 부당하게 재판을 하는 것, 이런 것을 또 봤어요. 그 다음에 사람의 송사를 억울하게 하는 것. 사람의 어떤 일을 처리할 때 아주 그 사람의 억울하게 하는 그런 모습도 또 많이 봤습니다. 그리고 또 유대인의 아픔과 슬픔도 많이 봤어요.
유대인의 아픔과 슬픔도 많이 봤어요. 또 어떻게 보면은 그 예레미야는 여기서 예루살렘 성에서 본 것이지만 더 나아가서는 우리는 세상에 이러한 어떤 억울한 일들 또는 짓밟히는 일들 또는 재판을 굳게 하는 것들 또 그로 인해서 아픔과 슬픔이 많이 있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이렇게 억울한 일들을 보면서 하나님께서는 그냥 지나쳐 버릴까요? 하나님은 지나쳐 버릴까요? 그렇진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이걸 다시 회복시켜 주느냐, 이걸 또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예레미야 1장 12절 말씀에서는 또 억울하게 당하는 일들 여기 보면은 지나가는 모든 사람들이여 너희에게는 관계가 없는가? 나의 고통과 같은 고통이 있는가 볼지어다. 여호와께서 그의 진노한 날에 나를 괴롭게 하신 것이로다. 세상 사람들, 지나가는 모든 사람들아, 너희에게는 관계가 없다고 그냥 지나쳐버리지 않느냐? 나의 고통과 같은 고통이 있는가 볼지어다. 지금 세상에 그런 고통이 많이 있는데 너희들은 그냥 관계가 없다고, 나와 관계없다고 이렇게 지나쳐버리지는 않느냐? 예, 예레미야가 또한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그 억울한 일들을 그냥 지나치지 않는다는 것이죠. 다시 풀어주십니다. 봅시다. 어떻게 풀어주실까요? 주께서 영원하도록 버리지 아니할 것이며 그가 비록 근심하게 하시나 그의 풍부한 인자하심에 따라 긍휼히 여기실 것임이라. 긍휼히 여기시고 또 주께서 인생으로 고생하게 하시며 근심하게 하심은 본심이 아니로다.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들이 근심하고 또 고생하는 것은 하나님의 본심이 아니라는 겁니다. 예. 본심이 아니라는 것은 다시 그것을 회복시켜 준다는 것이죠. 예. 세상은 정말 망하고 세상은 다 그렇게 해서 참 절망에 빠져 있지만 다시는 또 다시 회복시키 되잖아요. 보면은. 예. 토네이도가 불어서 온 마을을 다 덮쳐버렸지만 어떻게 되죠? 또 그 마을은 복구가 됩니다. 예. 우리가 스스로 우리의 행위들을 조사하고 여호와께로 우리는 돌아가자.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행위들을 보면서 누구한테 돌아가자? 하나님께 우리는 돌아가자. 이런 걸 보면서 그 다음에 주여, 주께서 내 심령의 원통함을 풀어주셨고 내 생명을 속량하셨나이다. 하나님은 언제나 내 원통함을 풀어주셨습니다. 그리고 내 생명을 다시 구해주셨습니다. 여호와여, 나의 억울함을 보셨사오니 나를 위하여 원통함을 풀어주옵소서. 이렇게 또 예레미야는 간절히 기도하는 겁니다. 이 억울한 일들, 이것들을 보지 않습니까? 또 나를 그렇게 살려주셨고 또 내 원통함을 풀어주시지 않았습니까? 또 하나님, 지금 내가 보고 있는 것들, 예루살렘 성을 보면서 이러한 그 원통함을 풀어주시옵소서. 짓밟고 또 억울하게 당하는 모든 일들을 다시 풀어주시옵소서. 이렇게 간절히 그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예. 그렇게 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은 원래 그렇게 망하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의도가 아니라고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시 복구시켜 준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예레미야는 그렇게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다시 분명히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자, 우리는 이걸 보면서 우리도 한번 우리 주변을 둘러보는 저희들이 돼야 되겠습니다. 예, 이것은 그 예루살렘이 말한 것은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 예루살렘 성의 사람들을 보고 하는 것이지만은 또 한편으로는 세상이 또 그렇게 가고 있다는 것이죠. 자, 우리는 그래서 우리 주변을 우리도 한번 둘러봅시다. 뭘 봐야 될까요? 예. 우리가 보고서 지나치는 것은 없습니까? 예. 우리는 보면서 그냥 가버리는 것이 없습니까? 아, 저건 너무나 억울한 일이야. 또는 저렇게 짓밟히고 저렇게 지금 고통을 당하는 것은 그냥 지나칠 수 있는 일이 아니야. 그 할아버지가 변기 앞에서 쓰러져서 5일 후에 죽었을 때 그 더글라스 맥클린이라는 사람은 그냥 지나지 않았습니다. 우리도 알렉산더 맥클린처럼 우리도 보면서 무언가 도와줄 것은 우리가 도와줘야 됩니다. 그렇죠? 예, 도와줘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를 또한 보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우리 보고 계십니다. 또 하나님은 우리를 통하여 뭔가 바꾸어가기를 원하십니다. 바꾸어가기를 원하십니다. 어떻게 한다고요? 하나님은 바꾸어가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또 하나님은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신 능력으로 그들을 섬기라고 우리를 부르십니다. 하나님은 내가 너에게 능력을 주었지 않느냐, 내가 너에게 준 능력으로 그러한 사람들을 네가 보살피고 도와주어라, 이렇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 세상에 이렇게 눈에 보이는 것들, 어떤 그런 데서 억울하게 참 아픔을 다 겪고 슬픔을 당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또 한편으로는 우리는 아직도 구원을 받지 못하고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 이 사람들도 우리는 불쌍히 여겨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다가가서 그들에게 다시 한번 우리 그 예수님을 전하는 저희들이 돼야 되겠습니다. 우리는 영영 구원받지 못하고 이 세상을 따라가는 그들을 불쌍하면서 가장 불쌍한 그런 사람들을 보면서 우리는 그들에게도 복음을 전하는 저희들이 돼야 되겠습니다. 저도 참 제가 제주도에 있으면서 참 아픈 그런 그 상황을 한 가지 본 게 있다면은 누구죠? 우리 옆집에 어떤 참 어려운 할아버지 한 분이 계셨어요. 어려운 한 분이 계셨어요. 물론 나중에 그분이 우리 교회에 또 오시게 됐고, 제가 그 집에 들어가서 그 살아가는 걸 저는 보면서 어떻게 사람이 이렇게 참 어렵게 살아가나. 도저히 사람이 살아가는 그런 모습이라고 볼 수 없을 정도로 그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먹고 자는 문제, 또 그 집안에서 또 청소를 하지 않고 계속 놔둠으로써 어떤 거기에 어떤 악취가 나는 것들, 이런 것을 보면서 뭘 느꼈을까요? 참, 아, 세상에 이런 사람들도 있구나.
좋아야
예. 우리 손길이 닿아야 될 사람들이 많이 있다는 걸 느꼈습니다. 물론 많이 도와주었습니다. 예. 여러분, 우리 주위에 이렇게 참 억울한 일을 당하는 사람도 있고, 또는 삶이 너무너무나 어려운 사람들도 있고, 또 우리의 손길이 분명히 그들에게 도움을 줘야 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우리도 그냥 보고 지나치지 맙시다. 그리고 우리 주위에 그런 사람들이 있다는 걸 우리는 알고 때로는 우리는 찾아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아직도 구원받지 못하는 사람들, 그들에게도 우리는 다가가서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저희들이 돼야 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예레미야가 예루살렘 성에 쓰러진 성을 보면서 얼마나 마음 아파했고 또 그들을 위해서 간절히 구했고 분명히 하나님께서 그들이 회복시켜 줄 것을 또한 믿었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도 우리 주변을 다시 둘러보면서 우리의 손길을 우리의 손길이 분명히 도와줄 수 있는 사람들을 찾게 해주시고 그냥 지나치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찬송 212장 하겠습니다. 찬송 212장. 겸손히 주를 섬길 때 괴로운 일이 많으나 구주여 내게 힘주사 잘 감당하게 하소서. 인자한 말을 갈 길을 잃은 무리를 잘 감당하게 하소서. 예. 기도하고 축도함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겸손히 주를 섬길 때 괴로운 일이 많으나 구주여 내게 힘주사 잘 감당하게 하소서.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도 이 어려운 일을 잘 감당하게 하시고 또 어려운 일을 겪는 사람들에게도 우리가 그냥 지나치지 않고 그들도 잘 그걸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가 도움의 손길을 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극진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오늘도 저희들에게 주신 그 말씀대로 우리가 분명히 보고 지나치지 않고 또 우리가 도움의 손길을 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며 늘 저희들을 이용해서 또 하나님께서 필요한 그 일을 할 수 있도록 저희들을 사용하여 주옵시고 또 그렇게 가는 저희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시기를 원하옵고 또 우리 대한민국도 하나님 끝까지 지켜주시고 축복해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오며 이 모든 무리들 위에 하나님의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멘. 예. 예. 감사합니다. 오늘 또 좋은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상으로 오늘 새벽 예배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